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자 해성 기성전 페어, 이게 웬일입니까? 허서현 선수하고 김경은 선수가 한 팀을 맺게 되었는데요. 두 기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미녀 기사들 아니겠습니까? 그 지금 상대는 정유진 선수와 김민서 선수, 상당히 적극적인 바둑을 두어가기로 유명한 두 기사가 한 팀을 만났기 때문에 와, 이번 대결 과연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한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이번 대결은 흑이 허서현, 김경은 선수고요. 백이 정유진, 김민서 선수인데요. 자, 흑팀은 찰떡궁합이라는 팀명을 갖고 있고요. 백은 불협화음이라는 팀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반대되는 그러한 팀명을 갖고 두 팀이 드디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여자 해성 기성전 페어 이벤트전, 자, 허서현 대 김경은, 그리고 정유진 대 김민서의 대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줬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허서현, 김경은 선수 팀이고요. 백이 정유진, 김민서 팀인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어요. 자, 그러자 이제 앞으로 흑팀을 찰떡궁합팀으로 하고 백팀을 불협화음팀으로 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찰떡궁합팀이 이곳을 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백이 이와 같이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딱 두어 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와, 바로 붙여갑니다. 상당히 지금 페어 바둑임에도 불구하고 속기로 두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거 노타임으로 젖혀왔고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이 바둑은 정말 어찌 보면 이 상황에서 진짜 복잡한 그러한 정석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거 끊어가고요. 자, 이거 입구자로 두어가니까, 자, 이곳을 뻗어두고, 자, 이곳까지 밀어갑니다. 자, 이거 젖혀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왔는데, 야, 지금 이 바둑 여기를 호구치면서 정말 아주 어려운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것도 하나 치고, 자, 이와 같이 약점 연결하니까, 자, 이곳으로 젖혀갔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거 젖혀두고, 자, 이거 붙여오는 수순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었던 그러한 장면이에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이 흐름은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쉬운 길로 가는 그러한 상황인데, 이야, 끊어가요. 보통 페어 바둑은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경우에선 조금 페어 바둑은 좀 단순하게 그렇게 풀어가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팀은 정말 과감하게 끊어갑니다. 자, 그러자 지금 와, 정유진, 김민서, 불협화음팀도 이 옆구리 떡하니 갖다 붙이고 있어요. 자, 이 바둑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게 됐습니다. 자, 지금 사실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렇게 뻗게 되면 이렇게 호구쳐서 이것도 간명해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불협화음팀도 전혀 가만히 있질 않아요. 자, 이곳을 옆구리 딱 갖다 붙입니다. 자, 그러자 이거 빠져두고요. 자, 이곳으로 치중 들어왔는데, 자, 이 타이밍 여기 양단수를 쳐서 와, 빵 때림까지 그냥 시원하게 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켰는데요. 자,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흑도를 잡긴 잡는데, 이 장면에서 이렇게 흑이 걸쳐가게 되면 이 흐름은 저 여기 중앙에 빵 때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팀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불협화음팀 정유진, 김민서 선수가 이와 같이 지켜두었고요. 그러자 이곳 옆구리를 딱 갖다 붙이는데 지금의 이 수순까지가 거의 노타임입니다.
우와, 이 네 명의 기사가 정말 어마무시한 공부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번 이거 해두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이거 보세요. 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들어갔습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수순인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곳을 막아달라는 거예요. 자, 이곳 막아주면 흑이 이곳으로 막겠다는 뜻이고요. 젖혀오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렇게 두면 이 돌이 지금 환격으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을 두면 막아갔을 때 여기 환격을 조심하기 위해서 뭔가 약점을 연결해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연결하면 이곳을 내려 빠지는 순간 이거는 지금 대궁소궁으로 백돌이 잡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뛰어 들어가니까 와, 지금 뭐 정유진, 김민서 선수도 정확하게 지금 노타임으로 두고 가고 있고요. 자, 넘어가고요. 자, 이거 밀어두고, 자, 이와 같이 뻗어둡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찔러 들어오고, 자, 이거 먹여치기 해서 이와 같이 지금 정말 어려운 이러한 수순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결국엔 이와 같이 지켜두면서, 자, 여기가 어떤 형태냐면 지금 이곳을 단수를 치면, 자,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 하나 먹여치기를 하면, 자, 어차피 여기 못 들어가니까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두게 된다면, 자, 이 흐름은 패가 되죠. 자, 이렇게 패가 된다는 것은, 자, 지금 백 입장에서도 바로 이렇게 패가 되면 초반에 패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패를 조금 걸어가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와, 일단 단수를 치니까, 아, 일단 주로 가죠. 그리고 여길 젖혀갔는데 이 젖혀간 수가 또 블루스팟짜리예요. 와, 지금 불협화음 팀의 이 완벽한 호흡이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팀을 압박하는데, 야, 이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젖혀왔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곳 단수 치면서, 자, 이와 같이 돌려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연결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고 갔는데, 사실 인공지능 여기보다는 차라리 이 우상귀 쪽이 더 낫지 않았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이 지금 하변 쪽도 워낙 크기 때문에 이와 같이 눈목자를 지켜두었고요. 자, 그러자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옵니다. 자, 이 패를 남겨놓고 두겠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 패가 아직 완벽하게 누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흑이 좀 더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훨씬 더 기분 좋은 상황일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포석으로 봤을 때는 지금 흐름은 전혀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드디어 그리고 이곳으로 불협화음 팀이 3-3을 파고 들어왔고요. 자, 그러자 이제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팀이 이곳을 막아두고, 자, 똑같이 두어갑니다. 한 번 더 붙이나요? 자, 이렇게 두어서 한번 또 복잡하게 갑니까? 자, 궁금해지는 그런 장면인데요. 아, 그냥 침착하게 치봤고요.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젖혀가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를 끊어갔고요. 자, 이곳을 잡아둡니다. 자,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우리가 이제 예상했을 수 있는 그러한 수순이었고요. 자, 이제는 이와 같이 상변을 지켜가면서 일단 백인, 정유진, 김민서, 불협화음 팀은 상당히 본인들이 바둑이 잘 풀렸다, 이걸 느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지금 반면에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팀은 뭔가 바둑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 이러한 생각을 갖을 수도 있는데, 흑 입장에서도 그렇게 크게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바둑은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물론 인공지능이 약간 백이 유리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흑 입장에서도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자, 지금 이거 걸쳐왔고요. 그리고 이거 붙여놓고, 자, 이와 같이 지금 압박 들어갑니다. 그러자 백이 지금 이곳을 하나 끊어두고, 자, 이와 같이 잡아두는데 은근히 두텁게 바둑을 짜나가고 있는데, 아, 지금 이곳을 지켜가면서 이 백돌 압박하게 되어서는 이 바둑 아직 몰라요. 자, 지금 이곳을 두고 가니까 붙여가고요. 자, 젖혀간 다음에, 자, 이곳으로 이렇게 급소를 때려내니까, 자, 이곳을 지금 딱 붙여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걸 젖히면 이렇게 바로 끊어가는 수가 보이기 때문에 약간 늦추는 수가 어찌 보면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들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이야, 이 장면에서 허서현 선수가 그냥 바로 끊어갑니다. 자, 이 백돌을 공격해 가겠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나와서 이렇게 끊어주면 사방팔방 다 끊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백 입장에서 상당히 곤란하지만 백도 변신하는 수가 있겠죠. 자, 이거 젖혀갔고요. 뻗어두니까 이와 같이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뛰어 들어갔어요. 자, 지금 이 찰떡궁합팀은 여기 중앙 쪽에서 약간 실리적인 손해를 봤기 때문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들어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공격을 들어온다면 이거 갖다 붙이고, 자, 이렇게 뻗으면 여기 젖혀 있는 수순이 선수죠. 이게 들어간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벌려버리면, 자, 귀를 완전히 쏙 빼먹기 때문에, 자, 지금 백 입장에서도, 자, 무난하게 지금 일단 붙여오지 못하게끔 3-3 못 들어오게끔 지켜두고 있고요. 자, 이와 같이 눈목자로 지금 살짝 비껴나갑니다. 자, 이곳으로 나가는 수순이 일단 여기 나가는 수를 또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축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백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두어간다고요? 아하, 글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곳을 빠져나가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일단 이곳으로 호구를 쳤고요. 자, 그러자 이곳을 입구자로 두고 가는데요. 아, 이거 너무 발이 느린데요. 자, 인공지능도 지금은 차라리 이곳을 두고 만약에 이쪽 부분은 뭔가 싸우러 오면 그때 이렇게 두어서 여기 백도를 이제 단도리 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에서, 자, 지금 이곳으로 입구자로 두어 갔어요. 자, 이곳 입구자 두어 가면 지금은 무조건 백이 이곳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축을 나가는 수법도 있긴 한데, 자, 이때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이렇게 쭉쭉 밀어버리게 되고, 자, 이곳을 지키게 된다면, 자, 상변 쪽에서 백집이 어마무시하게 크게 나기 때문에, 자, 지금 이 흐름은 백이 좋다, 이러한 이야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맞아. 자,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 장면에서 사실 이런 데를 두기 전에 여길 잇는 수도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였어요. 왜냐면 이곳을 잇고, 자, 이렇게 두고 여길 잡으러 오면 이 타임에 물론 이렇게 먹여치기 하면 뭐 백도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자, 이 장면에서 아예 먼저 공격 들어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곳을 공격 들어가게 되면, 자, 이곳으로 들어와서 이 돌을 지금 잡으러 들어온다면, 자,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고요. 잡으면 이렇게 두는 순간, 자, 이 형태가 지금 여기가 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빅이죠. 자, 그러면 이거는 백 입장에서 여기가 빅이 되면 이거 흑이 두터워지기 때문에 곤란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를 먹여치는 걸 지금 허용하더라도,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때는 여기를 먹여치기를 하면, 자, 이곳을 때려냈을 때 이렇게 단수치게 되면, 자, 지금 만약에 이 패를 걸어가서 지게 된다면 이 백돌 지금 다 걸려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엇보다도 여기를 연결하는 수가 가장 지금 어찌 보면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고 가장 중요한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곳을 연결 안 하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이거 밀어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두었는데 지금이라도 여기를 연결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좀 더 버텨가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 두어가니까 여기서 김민서 선수가 바로 이도를 때려내면서, 자, 뒤로 그냥 딱 의자에 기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 됐다 이거죠. 자, 김민서 선수는 이곳을 딱 잡고 이제 됐다. 이 바둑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러한 지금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바둑은 끝나지 않았어요. 자, 이곳으로 눌러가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아, 여기가 또 단수치고 끊어가는 뒷맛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뒤에서 단수를 쳤어요. 허서현 선수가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 자, 이곳 나갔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면서 이 백도를 공격합니다. 아직 지금 물론 백이 유리하긴 하지만 이 바둑은 페어 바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몰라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바전차 째고 나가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가니까 막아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두텁게 막아가고 있는데 백도 이곳을 밀어붙이면서 보다 더 강하게 바둑을 두어가는데, 야, 이 바둑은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허서현, 김경은 선수는 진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미녀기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두 미녀기사가 이 대회가 이벤트 기전이라 그런지 둘 다 그냥 너무 옷을 빨간색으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옷 있죠? 저렇게 빨갛게 입고 나왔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사진이 지금 이 대회에 출전했던 그 모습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둑 팬들이 지금 허서현, 김경은 선수가 바둑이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허서현, 김경은 선수를 거의 일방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야, 지금 허서현, 김경은 선수는 바둑을 줘도 바둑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게 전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지금 두 기사 정말 최고의 인기 기사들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밀어붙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 칸에 띱니다. 그리고 이제 백도 이와 같이 두어가는데 정유진, 김민서 선수는 상당히 호흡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 바둑을 특별 해설로 최정 선수가 해설을 했는데요. 최정 선수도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정유진, 김민서가 호흡이 너무 좋다. 야, 이 선수들 만약에 페어 바둑이 이제 생기게 된다면 이 선수들이 둘이 편먹고 나오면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정유진, 김민서 선수의 이 지금 호흡은 너무나도 완벽하다. 근데 팀 이름은 불협화음이에요. 정말 어찌 보면 정반대되는 그러한 팀명을 들고 나왔는데요. 와, 이거 지금 이 바둑 정말 정유진, 김민서 선수는 최정 선수가 이야기하기로는 단 한 번도 뭐 잘못 둔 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거의 완벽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두 기사의 호흡이 너무나도 완벽하고요. 허서현, 김경은 선수는 그냥 뭐 바둑 팬들에게 그냥 보여주는 자체가 그냥 경이로운 거죠. 아름다운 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고요. 그러자 지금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어 갔어요. 자, 지금 이곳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이곳 끊어옵니다.
뻗어두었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두고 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하나 살짝 밀어가면서 이 자신의 있는 흑의 약점을 지켜가고 있는, 자, 찰떡궁합 팀이고요. 자, 그러자 불협화음 팀은 이곳으로 날일자로 두고 가면서 이 흑도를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이 장면에서는 여길 지킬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같은 경우 이곳 중앙 쪽을 뛰어서 빨리 이 백도를 공격했어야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한번 참아두었거든요. 왜냐면 이곳을 받아주면, 자, 지금 안 받아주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받아주면 이쪽으로 뛰어들어가는 수가 좋기 때문에, 자, 이 교환이 선수라고 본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손을 빼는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합니다. 자, 이거 입구자로 빠져나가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자, 이와 같이 한 칸을 뜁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들여다봤는데, 자, 이 장면에서 뻗어두고요. 지나가는 길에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은 여기를 잇고, 자, 지금 이곳을 이렇게 끊어오면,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 글쎄요, 이렇게 단수 치고 나가는 이러한 흐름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오면, 자, 지금 여기서는, 자, 이거 단수 치고 나가고, 자, 지금 여기서 역시나, 아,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를 때려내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백돌도 만만치 않을 뻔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허서현 선수가 계속 고민에 깊어져요. 이제 초읽기에 몰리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허서현 선수는, 아, 일단 여기는 연결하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허서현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아, 지금 이곳을 막아갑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이제 인공지능 그래프가 조금 백쪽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거 때려내면서, 자, 서서히 지금 이곳의 중앙이 백돌이 이걸 때려내면서 두터워졌기 때문에 지금 흐름은 확실히 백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제는 그냥 두어서는 못 이긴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허서현, 김경은 선수가 이곳으로 밀고 나가면서 지금 여기서 승부 호흡을 발휘하는데 젖혀오고요. 자, 이거 젖혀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끊어만 준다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거 지금 백돌 진짜 허벌나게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자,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는 수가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 여기를 있는 곳은, 자, 이곳으로 젖히는 순간 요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미리 단수를 치고 끊어가죠. 이 뜻은 뭐냐면 여기를 단수를 치면 이와 같이 지금 이쪽 부분을 연결해서 지금 이곳을 잡으면 이어서 이 백돌, 상변 쪽에 있는 백돌을 모두 공격해 보겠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수 치고요. 자, 마지막 이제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 허서현, 김경은 찰떡궁합 팀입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켜두고 있는 건 뭐냐면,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두어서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 지금 당장 여기서 사실 이와 같이 지금 이 장면에서 당장 이곳을 아이고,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잇고 싸우고 싶긴 한데, 자, 이쪽을 잇고 싸우는 것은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데 하나 찝는 순간 뭔가 여기 흑의 요석이 딱 떨어져 나가는 그런 느낌이 싹 들기도 하고요. 자, 지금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치면, 자, 지금 이쪽 부분 또 끊어지는 수도 또 뒷맛이 약간 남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데 또 들여다보면 여기가 지금 완벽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상당히 지금 골치 꽤나 아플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데 때려내면 이곳이 선수예요. 또 이런 데 막 들여다보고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켜두면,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이런데 하나 살짝 선수가 이런 데만 듣는다고 치면, 자, 이런 데 받아주면 이제는 이런 데 끊어가면 이거 지금 오히려 흑돌이 다 걸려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골치께나 아픈 그런 장면이라 이곳 하나 호구 쳤고요. 자, 그러자 이거 붙여옵니다. 자, 정말 지금 정확하게 두어 가고 있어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이곳을 하나 슬쩍 때려냅니다. 승부 호흡인데 이게 이제 상대방으로 하여금 너가 정답을 찾아내라 뭐 이러한 뜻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끼워 들어가면서, 자, 지금 이곳을 또 때려내고, 자, 이와 같이 하나씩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연결을 했어요. 자, 아직까지 백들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백도 살짝 떨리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곳으로 하나 젖혀가고요. 자, 이곳을 두고 가니까 지나가는 게 단수를 치고, 자, 이곳까지 뻗어둡니다. 요거 요렇게 두면 이거 흑돌이 잡히죠? 받아줘야 돼요. 아, 지금 이거는 이곳으로 먼저 두어가면서 흑돌을 좀 살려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받아주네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살려두니까, 자, 지금 이곳을 좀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이돌까지 살려오죠. 이거는 이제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뻗어서 잡으러 오면 진짜 여기 찔러 들어가고 여기 끊어서 이돌 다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거 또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공격 들어가네요. 선제 공격 들어가는, 자, 찰떡궁합팀입니다. 자, 그러자 이거 끊어두고요. 자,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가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돌을 잡으러 가기가 이제 더 이상 애매하지 않습니까? 중앙에 집 나는 거랑 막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 선수 교환 하나 해두고요. 자, 이거 끝내기로 지켜두고 있는데요. 자, 이것 하나 슬쩍 때려냅니다. 자, 이거는 지금 뭐 시간 연장책에 불과하고, 자, 그리고 결국엔 이곳까지 뛰어 들어갔어요. 아, 지금 불협화음 팀은 정확합니다. 지금 수순이 너무 정확해요. 자, 그리고 이것을 뻗어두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나래째로 두고 가는데, 보통 지금 이 상황은 백이 좀 많이 유리하거든요. 자, 이렇게 유리하게 되면 많은 바둑 팬들이 빨리 던져라, 뭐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허서현, 김경은 선수 팀에게는 제발 던지지 마라, 조금만 더 둬달라, 아름다움을 좀 더 볼 수 있게끔 조금만 더 두어달라고 지금 댓글창에, 채팅창에 너무나도 그런 댓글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아, 역시 인기가 있고 봐야 됩니다. 자, 이거 들어갔고요. 자, 이거 붙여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뻗어두고, 자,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가고 있는데, 자, 이곳을 연결했다라는 것은 이곳 어딘가를 두면 여길 찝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여기 한 칸 뛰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여기가 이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곳을 꽉 이었는데, 자, 이곳을 잇게 되면 이제는 이런 데 갖다 붙이는 뒷맛이 또 살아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역시 그곳을 갖다 붙이네요. 자, 이곳까지 나왔는데, 자, 끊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뻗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당장 이렇게 잡으러 오는 건 이 흑돌이 먼저 잡히겠죠. 백의 활로는 4수고 흑의 활로가 3수기 때문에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수를 늘려야 되는데, 이게 수를 늘리는 게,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하나 붙여서 이거 받아주면 이거 끊는 순간 이곳을 또 가위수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선, 아, 이게 지금 이런 데가 끊어지면, 자, 그리고 여기가 때려내면 이곳이 지금 중앙이 완전히 끊어져서 큰일 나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뭔가 큰일 났어요.
찰떡궁합팀 큰일 났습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잡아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기어코 끊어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갔고요. 자, 이거 붙여오면서, 자, 지금 이와 같이 지금 어찌 보면 강한 수상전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지금 여기를 연결을 또 하지도 않고, 자, 이거 단수 쳐갑니다. 자, 지금 이곳을 지키니까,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는데, 와, 이 수가 따끔해요. 이으면 끊는 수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 하나 찔러 들어왔고요. 자, 이거 막아두고, 자, 이곳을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 입장에서도 이제 이거 다 잡으러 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끊어가면서 이제 응수타진 들어갔는데, 자, 지금 여길 이렇게 막아두고, 자, 이렇게 호구로 치면, 자, 이거 지금 패를 만들겠다는 뜻인데, 자, 무슨 이야기냐면 여길 두고, 자, 이와 같이 지금 패를 만들겠다는 건데, 이 패는 조금 애매모호하니까 여기서 미리 조금 더 판을 키워놓습니다. 패를 키워놓는 거죠. 자, 이렇게 두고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어요. 저 지금 이곳을 패를 못 들어가고 여기를 연결하면서 이제 여기 어떻게 둘 거냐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곳을 두고 갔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때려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를 때려내면 백 입장에서도 약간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거의 양패와도 같은 수준이에요. 왜냐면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는 수가 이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 바꿔치기는 백이 훨씬 더 크지 않습니까? 백이 남는 게 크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 상당히 곤란해졌습니다. 자, 흑 허서현 김경은 선수가 상당히 곤란해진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거 나가고요. 자, 지금 이거 팻감을 쓰고 있는데 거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양패성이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때려내고요. 자, 이거 내가니까 또 때려냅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이곳을 때려내고, 자, 지금 이곳을 떡하니 때려내니까 허서현 김경은 선수가 깔깔깔깔 웃으면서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졌는데요. 아, 지금 이 바둑은 이벤트 기전이거든요. 자, 해성 여자 기성전. 자, 페어 바둑으로서 허서현 김경은 선수가, 아, 진짜 정유진 김민서 선수를 맞이해서 멋진 바둑을 보여줬어요. 특히 이 지금, 아, 이 자기 쪽에서 이 멋진 정석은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수순을 보여줬는데, 야, 불협화음 팀이 찰떡궁합을 이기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어찌 보면 팀명이 살짝 뒤바뀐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멋진 바둑을 이 내기사가 보여줬는데, 와, 이번 해성 여자 기성전 페어 바둑 내용이 상당히 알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허서현 김경은 선수의 이 지금 어찌 보면 아름다운 이 모습이 한국 바둑을 더욱더 빛냈다, 뭐 이러한 댓글창이 있어서 제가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도 뭐 비슷하긴 하지만 정말 허서현 김경은 선수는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기사라는 게, 와, 지금 여러분들이 바둑티비 댓글창을 보시면요, 정말 와, 두 기사에 대한 칭찬밖에 없습니다. 보통 바둑을 지면 아, 또 바둑 졌어 막 짜증 섞인 그런 댓글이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허서현 김경은 선수에겐 정말 아름답고 경이로운 그러한 지금 멋진 댓글들이 나왔고, 자, 이 바둑은 진짜 아름답고 경이로운 바둑이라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재밌는 바둑 보여줬고요. 자, 이번 해성 여자 기성전 페어 바둑은 정유진 김민서 선수가 허서현 김경은 선수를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